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본문을 통해서 순종하며 사십니까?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밖에 없는 독자 이삭을 바치라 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명령을 하십니다. 이것은 초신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처음 부르심을 받고 약 사십 년 정도의 세월이 지난 뒤에 주신 엄청난 명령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십 년 동안 많은 크고 작은 신앙의 훈련을 했고 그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있게 또 풍성하게 만나고 체험한 그 믿음의 토대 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십 년 정도 믿음의 길을 탄탄하게 걸어온 아브라함이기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고, 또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다양한 면에서 체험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아름답게 감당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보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순종했다 하는 사실을 항상 우리가 주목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아브라함이 순종했다 할 때 그 아브라함이의, 아브라함의 이렇게 강조를, 액센트를 우리를 찍는 습관이 있습니다. 어머, 아브라함이 이런 것도 순종했대. 와, 아브라함이 이런 것도 하나님 앞에 예라고 얘기했대. 그러니까 아브라함에다가 초점을 맞추지만 실제 중요한 것은 이런 것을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지시하신 하나님이 실제로는 초점이고 강조입니다. 창세기를 강의하면서 끝없이 제가 반복해서, 끝없이까지는 아니지만 여러 번 말씀드린 것은 성경은 위인전이 아니다. 믿음의 인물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인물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듬으시며 훈련하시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수준으로 끌어올리시는지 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도 강조는 어머, 아브라함이 순종했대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것조차도 말씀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난주 설교 기억하시죠? 지난주 설교에 이런 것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은 내 인생에 어떤 것도 명령하거나 요구하실 수 있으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라면, 정말 내가 하나님은 나의 삶 속에서 주인이시며 왕이십니다를 고백한다면 그분은 나에게 어떤 것도 말씀하실 수 있는 하나님, 어떤 것도 요구하거나 명령하실 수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뭐예요? 아, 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하셔도 사랑이라는 원리, 우리 아버지고 나는 그분의 자녀라는 원리에서 절대 벗어나시지 않을 것이다. 지금은 그 말씀의 뜻을 이해할 수 없어요. 왜 이런 것을 명령하시는지 다 깨달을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아버지시고 나는 그분의 사랑하는 자녀라는 전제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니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엄청난 명령을 내리실 때도 그 원리 선상에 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면에서 믿음의 길은 어떤 면에서는 순종의 싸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 반복적으로 믿어 순종케 하나니 이렇게 써요. 믿음이란 단어와 순종이란 단어를 딱 붙였어요. 예수 믿게 해서 뭐 하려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백성 만들려고. 그러니까 믿음의 길은 뭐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성령님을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해요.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어떤 쪽으로 몰고 나면 하나님 앞에 철저하고 분명하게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는 어떤 역사냐? 다른 말로 하면 성령님은 어떤 영이시냐? 순종의 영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와 열린 마음으로 순종케 하도록 역사하시는 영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마귀는 어떤 영인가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좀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지? 그 사람들 속에는 실제로는 마귀가 불순종의 영으로 역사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지네들이 알던 모르던 믿던 믿지 않던 실제로는 자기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 보면 마귀 권세 하에 지배를 받고 끌려다니는 사람들입니다.
모를 수도 있어요. 나는 마귀 안 믿어. 안 믿을 수도 있어요. 알던 모르던 믿던 믿지 않던 성경의 원리대로 하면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는 모든 사람들은 마귀의 권한하에 있는 것이고, 그들은 자기도 모르게 또는 의도적이든 어떤 식이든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삶의 자세를 갖고 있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를 믿는 게 뭐냐? 불순종하던 내가 비로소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분명하게 철저하게 순종의 사람으로 깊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순종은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예, 뭐 이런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그런 크고 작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묻고 싶은 것이 이런 거예요. 여전히 너의 삶 속에서 내가 최우선 순위니, 여전히 너의 삶 속에서 내가 최종 권위자이니, 네 인생에 대해서 내가 결정하는 거 맞니? 네 인생을 내가 끌고 가는 거 맞니? 네 인생을 내가 책임지고 있는 거 맞니? 실제로는 순종은 결국은 그것을 묻는 거예요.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고분고분한 사람, 무슨 말인지 아시죠? 부모가 뭐라고 그러면은 기분이 나쁘던 뭐 속이 어떻든 알았어요. 이게 고분고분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은 언제나 최우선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삶 속에 최종 권위자입니다를 실제로는 고백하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순종이라는 것은 그러므로 예배의 모습을 띠고 있는 거예요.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하게 인정하는 게 예배잖아요. 순종이 뭐예요? 내 인생에서 언제나 하나님이십니다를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순종은 실제로는 예배의 모습을 그 내용에 담고 있습니다. 내 인생에 가장 좋은 것을 결정적일 때 드릴 수 있는가? 또 어느 때는 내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기꺼이 내려놓고 포기할 줄도 아는가? 그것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는 그것이 바로 이삭의 문제이죠. 너 이삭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 너 이삭 너무 사랑하지? 눈에 너도 아프지 않을 것 같지? 근데 그 하나님을 위해서 그 이삭 내려놓을 수 있어? 이 싸움인 거죠. 겉으로는 이삭을 드리느냐 바치느냐의 싸움이지만 근본적으로는 여전히 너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냐를 묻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조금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참된 순종은 고민도 없고 생각도 없고 그냥 아멘! 예! 이렇게 순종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저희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믿음의 원리가 지체하지 않는 순종입니다. 저는 지체하지 않는 순종은 생각도 없다, 따져보지도 않는다가 아니라 따져보는 거죠. 지금 나에게 드는 마음이, 기도할 때 주신 마음이, 성경을 읽을 때 주신 마음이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닌지 살펴봐야죠. 이게 성경 말씀하고 잘 맞아지는 내용인지 확인해 봐야죠. 근데 그게 확인이 되면 그것이 분명할 때는 지체하지 않고 순종하는 거지, 어떤 마음이 들든지 뭐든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아멘 무조건 합니다, 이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우리가 가끔 제대로 된 순종은 그냥 생각도 안 하고 따지지도 않고 고민도 안 해보고 그냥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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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대로 순종하고 잘 순종하고 분명하게 순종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며 영광 받으시는지를 확인해야죠. 점검해야죠. 그리고 그 앞에다가 아멘 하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의 순종은 어떻게 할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아침이 일찍이 일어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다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 그 전날 뭐 밤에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대강 유추할 수 있죠. 그 앞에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사 이렇게 말하진 않았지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출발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저것도 그 전날 밤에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에게 그 밤이 어떤 밤이었을까요? 우리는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고 자고 나서 아침 일찍 출발했다라는 생각만 생각하지만 그 말씀을 듣고 아침 일찍 출발할 때까지 그 긴 밤의 시간에게 아브라함은 어떤 의미였을 것 같아요? 저는 한숨도 못 잤을 것 같아요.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지만 아들을 바쳐라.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아들을 목사로 삼어라. 뭐 아들을 신학교에 보내라. 이거랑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죽여서 불태워드리라는 거거든요. 이게 상상을 초월하는 명령입니다. 저는 아브라함이 그날 밤에 한숨도 못 잤을 것 같아요.
수없이 뒤척였을 것 같고 누웠다가 일어났다가 밖에 나갔다가 한숨도 쉬었다가 <laughs> 아마 그 밤을 뜬 눈으로 새웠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밤은 아브라함에게선 정말 고통이었고 말할 수 없는 긴 밤이었을 것 같아요. 전 밤 그러면 여러분 아시죠? 밤은요, 감정이 더 깊어집니다. 슬프면 더 슬퍼져. 외로우면 더 외로워져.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한밤중에 연애 편지 쓰는 거 아니다 라고 제가 한번 주의 준 적이 있어요. 청년들, 카톡도 한밤중에 쓰지 마세요. 보내지 마세요. 썼으면 그 다음날 날 훤할 때, 정신 멀쩡할 때 읽어봐야 돼. 그러면 열의 아홉은 못 보냅니다. 이 밤은 슬픈 사람은 더 슬프고 외로운 사람은 더 외롭고 고통스러우면 더 고통스러워. 이 밤이 우리의 감정을 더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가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 밤이 그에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각하고 아픔의, 고민의, 고통의, 시름의 밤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생각 없이 아멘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서 아파하고 고민하고 신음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침에 일어나 출발하는 게 중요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라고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 한 권사님이 창세기를 집에서 이렇게 썼어요. 근데 이 창세기 이십이 장을 쓰다가 그분이 대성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아들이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치라는 이 대목을 쓰는데 그 아브라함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팠을까, 고통받았을까라는 생각이 밀려와서 이거를 쓰다가 대성통곡을 하고 울었다는 거예요. 어쩌면 아브라함은 대성통곡을 하고 울었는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눈물을 꾹꾹 참고 그 밤을 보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고통의 시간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 모리아산까지 가는데, 입구까지 가는데 삼 일이 걸렸다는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 참 잔인하죠. 이삭을 바쳐라. 이것만 해도 잔인해 보이잖아. 우리 하나님 너무 하신다. 그죠? 우리 하나님 너무 하십니다. 아시죠? 그런 노래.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막 그러면 고통을 줄여주려면 이삭을 앞산에서 바쳐라. 그러면 이제 바로 가서 <laughs> 아침 일찍 일어나 열 시 안에 해결할 수 있잖아. 근데 모리아산인데 지금 있는 곳에서 삼 일 길을 걸어가요.
근데 그 삼 일 길의 특징이 성경상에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통의 삼 일, 또 가로 열고 침묵의 삼 일. 속에서는 별별 생각이 다 일어나겠죠. 머리가 말도 못하게 복잡하겠죠. 그 산 입구에 갈 때까지 삼 일의 시간에 플러스 침묵의 시간을 아브라함이 보냅니다. 위대한 순종은 아무 갈등도 없고 고민도 없고 생각도 하지 않았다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아멘 하겠습니다. 받들어 섬기겠습니다. 이것으로 결론을 맺는 게 아름다운 순종, 믿음의 순종, 위대한 순종입니다. 참된 순종은 무조건 덮어놓고 얘가 아니라 갈등할 수 있습니다. 고민할 수 있습니다. 속상할 수 있습니다. 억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막 섭섭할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며 받들어 섬기겠습니다. 이것이 참된 순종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순종의 싸움의 본질은 결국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순종했다가 아니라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이 누구시냐에 집중하려는 거예요. 너에게 이런 것들을 요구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집중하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런 크고 작은 사건이 있을 때 너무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까지 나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꼼꼼하게 돌아보고 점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에 직시할 뿐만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이제까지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세 번째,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이삭이 문제가 됐기 때문에 이 이삭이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으며 하나님께는 이 이삭이 어떤 존재였는지에 대한 꼼꼼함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생각하기에 이 이삭은 나의 아들이기 이전에 하나님 쪽에서 보면 약속의 자녀입니다. 이십오 년 전에 약속하셨고 기적같이 허락한 특별하게 주신 약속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오 절에 우리가 돌아올 것이다.
둘이 가서 이삭을 바치면 아브라함이 혼자 돌아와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우리가 돌아올 것이다. 아브라함은 이삭이 죽어도 하나님은 이삭을 살릴 것이라고 봤다는 거예요. 왜? 이 아들은 그냥 아들이 아니라 약속의 자녀고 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민족을 일으키시겠다고 약속하신 거거든요. 그럼 이 아들이 죽으면 하나님의 그 다음 약속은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죽이라 했어도 죽여도 하나님이 살릴 것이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는 아브라함이 부활신앙이 있었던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그때 하나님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린다 할지라도 어떤 형식을 통해서라도 결국은 그 아들을 살려내실 걸로 봤다는 거예요. 왜? 아들은 그냥 아들이 아니라 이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룬다는 약속이 전제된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의 계획, 자기가 뱉으신 말을 그렇게 흩어버리시는 하나님이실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순종은 그냥 아멘이 아니라 점검하고 돌아보고 확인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약속의 내용들이 무엇인지를 꼼꼼하게 돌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겠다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사십 년 동안 믿음의 훈련을 받았는데 돌아보면 그 모든 것이 결국은 순종의 훈련이었습니다. 떠남의 훈련이 있었죠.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떠나 보냄의 훈련도 있었습니다. 롯도 그렇고요. 또 이스마엘과 하갈도 그렇고요. 떠나 보내는 훈련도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이삭처럼 내려놓는 싸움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신앙 사십 년 동안 다양한 모습으로 떠남의 훈련도, 떠나 보내는 훈련도, 또 내려놓는 훈련도 하시면서 아브라함을 끝없이 믿음의 사람으로 끌어올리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크고 작은 일들 속에 왜 온전한 순종을 잘 못할까? 그것은 벗어난 것을 절대 요구하실 리가 없다. 다만 내가 하나님의 뜻을 지금 다 이해하지 못할 뿐이다.
또 하나는 돌아봄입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저는 사역지를 옮길 때 여태까지 한 번도 사례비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본 적이 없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진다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르신 하나님께서 어떤 식이든지 책임지실 것이다. 근데 이런 확신이 하루아침에 생긴 건 아니고 신학생 때부터, 스물네 살 신학생 때부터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체험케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체험의 깊이가 아주 두터운 것이에요. 그래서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러면 이 말씀, 이 명령 앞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역사하실 것이다. 간섭하실 것이다. 내 인생을 축복하실 것이다. 이번 한 주도 우리는 어떤 일을 겪거나 만날지 모르고요. 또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어떤 것을 요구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내용, 그 사건, 그 문제에 집중하지 마시고 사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며 간섭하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그분 앞에 기쁨으로 무릎 꿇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